안녕하세요. 저는 아현정보산업고등학교 실용음악과에 재학 중인 정수빈이라고 합니다. 싱어송라이터는 이제 제가 원래는 꿈은 가수인데 언젠가는 제가 제 노래로, 제가 만든 노래로, 그게 제 꿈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제가 다 이루고 성공을 하면은 이제 이렇게 엄마랑 세계 일주 가기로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엄마 가고 싶은 데도 가고 그러면서 이렇게 중학교 3학년, 2학년 그쯤부터 했어요. 힘들었던 거는 일단은 제가 막 하면서 슬럼프가 올 때가 있어요. 아, 이 길이 내 길이 아닌가 싶어서 다른 길을 좀 잡을까 그렇게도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포기하면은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나중에는 아, 내가 이때 이렇게 힘들었지 하면서 그러면서 제가 그걸 이루는 걸 보면은 아, 그게 행복한 거잖아요. 재미있던 일은 일단은 노래만 하면은 사람들이 오, 얘 괜찮다 이러고 칭찬도 해주고, 아니면은 어떤 공연을 했는데 제 팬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 그럴 때 되게 뿌듯한 거예요. 그래서 그때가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솔직히 저도 힘들긴 하지만 같이 이렇게 하는 사람들로서 힘드니까 같이 꿋꿋이 버티고 어쨌거나 경쟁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같이 선의 경쟁도 하면서 열심히 하고 힘들어도 그게 언젠가는 피가 되고 살이 되니까 버티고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laughs>